실전 모의고사 삼 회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러한 분수가 있는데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그럼 여러분들 이 분수를 보자마자 순환소수에 관한 문제니까 일단 십일분의 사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십일분의 사를 일단 소수로 나타내 주면 사를 십일로 나누면 되는데 센스 있는 사람은 분모 분자에 구를 곱하게 되겠죠. 구십구분의 삼십육 딱 보아하니 얘는 영 점 삼 도트 육 도트가 돼야 얘를 분수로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이와 같이. 그래서 순환소수로 나타내니까 영 점 삼 도트 육 도트인데 얘보다 작다? 아니죠. 이 녀석보다 큰 수죠. 삼, 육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거니까 일 번은 틀렸어요. 그 다음에 요거보다 큰 수냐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일단 한번 봅시다. 영 점 삼육삼육 이와 같이 가고 여기 있는 수는 영 점 삼육육육인데 셋째 자리에서 갈리죠. 그러니까 요 부분이 큽니다. 그러니까 얘보다 작은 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이 번도 틀렸네요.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다? 아니죠. 무한소수잖아요. 자, 사를 곱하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아니죠. 사를 곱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고 얼마를 곱해야 되는 겁니까? 십일의 배수를 곱해야 되는 겁니다. 틀렸습니다. 그럼 정답은 당연히 오 번이 되겠는데 오 번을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천십육 번째 자릿수. 자, 이천십육 번째 자릿수니까 짝수죠. 홀짝, 홀짝, 홀짝이니까 육이 나오겠네요. 그렇죠? 따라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